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하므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만물을 충만케 한다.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한다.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한다. 우리가 여기서 좀 음, 한번 그 생각을 현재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현재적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뛰어나게 하고 예수님이 이름으로 교회의 머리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다. 예수님이 교회의 몸이다. 라고 하는 이 교회라고 하는 위치에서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죠. 아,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데, 예수님 이름을 높이는데 사람을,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을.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이제 능력자들이고 권세자들이고 주관하는 자, 어? 어, 정사를 맡은 자들, 그게 백성들을 리드하는 겁니다. 백성들을 리드한다는 것은 당시의 말을, 당시의 성경을 보면은 백성들은 지금에 보면은 뭐 노예나 다를 바 없어요. 지금 이런 생활하는 사람들을 사람이라 하지 않는 겁니다. 아, 그만큼 차이가 있다는 거지. 정사와 어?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사람, 어? 일컫는 모든 이름이, 모든 이름. 이들에겐, 이들이라는 것은 여기서 나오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염두에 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
일절 완전히 배제된 거예요. 완전히. 완전히 배제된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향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전이 너희 안에, 어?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기까지 오는 거는요, 변화라는 것이 있는 거죠. 그냥 생뚱맞게 뭐, 어, 옛날에 히브리서 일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있는 나오는 사람들을, 어? 이십일 절에 있는 이 내용들의 사람들이, 어? 그 사람들이 또한 고린도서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대로 너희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되어지는 거 아닙니다. 변화가 있는 거죠. 변화. 아무튼 이 변화라는 것에서 적어도 이 통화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 소통, 어? 말을 해가지고 너희라 하는 것 같고 또 그들이 또 나를 향해서 너다 하는 이 나와 너라는 이 관계에서 소통이 되는 관계는 발전이 된 거고 변화가 된 겁니다. 변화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데 어, 여기에 그 히브리서, 아, 저 에베소서 일 장에 있는 여기 등장하는 사람들의 그 환경과 일반 사람들, 어? 비교되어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그들이 볼 때는 어, 만물이 그 발 아래 있는 것 같은, 음? 예수님의 이름에서 만물이 그 발 아래 있는 것 같은 위치에 사람을 두는 거죠. 사람을 만물이 위치에 있는 것처럼 발 아래 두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하는 이 사람들이에요. 근데 요 위에, 이런 사람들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둔다라는 것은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에 예수님께서 또한 우리 교회라 하는 시각으로 두는 우리로 볼 때는 평강의 하나님이 평강의 하나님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온 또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하시기를 원하는, 원하노, 원하노라. 어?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이런 관계가 있다는 거죠. 이루시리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 요거 위치가 있어요, 이거는. 그러므로 인간이라고 하는 같은 인간인데 불구하고 차별이 되어지는 인간을 그 발 아래 두고 있는 사람들의 그 과정을 뛰어넘는 겁니다. 뛰어넘는 그 위에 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두는 이 표현을 우리가 보는 거죠. 즉 만물은 그 발 아래 복종합니다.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복종이라는 거예요. 복종. 만물은 천지와 만물을 다 이루신 하나님 앞에 인간으로 오셨더라도 다 복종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 일컫는 이름, 사람들 위에 있다는 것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거역한다. 거역. 음? 이런 위치가 있어요. 자기들이 알고 있는 거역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래요. 거역하는 사람들이 없는 게 아니라 거역하는 사람들이 계속 있어요. 예수 이름 앞에라도 거역한다. 하나님 앞에서도 거역한다. 천지와 만물을 다 이루는데 인간이, 인간의 존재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분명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분명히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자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셨는데, 존재하게 했는데, 과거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적어도 엄마를 통해서, 음? 부모를 통해서 출산되어지는 모든 인간은 다 하나님을, 하나님 향해서 나아가는, 또 하나님께서 그 한 개인 개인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개인에게는 어마어마한 영광의 위치가 우리 인간에게는, 피조물에게는 말할 수 없는 영광의 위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즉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이 어마어마한 위치가 개인 개인에게 부여되어 있는 내 한 사람, 그거 누구든지 거의 다 있어요. 사춘기가 없다면은 없는 거예요. 어? 지금 현재 인조인간이라든지 앞으로 제품인간이 하는 것은 특징은 어? 연대가 무한대입니다. 무한대. 어떤 어느 정도 이거 뭐 연료만 주어지고 뭐 참 돈이 얼마나 들어갔느냐. 그래서 뭐 참, 음, 그 어, 그, 저, 에라가, 어? 소위 말하면 불량률이 없이 만드는데 참 최대한 만들어서, 만들었을 적에 돈이 아무리 들어가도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전제를 가지고, 전제로 가지고 만들었다면요. 그 존재의 그, 그 수명, 변화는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어림도 없죠. 백 년, 이백 년 뛰어넘을 수 있는 요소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돈이 들어간다면 그래요, 돈이. 돈만 들어갈 수 있는, 그것만 되면은 그런 부품을 가지고 있으면요. 소위 말하면 전체적으로 다이아몬드로 다 깎는, 깎는다 해봐. 전체가 다. 적어도 움직이는 부분에는 다 다이아몬드로 해갖고 가봐서 그것을 이어가지고, 어, 윤활유가 되어지는, 계속해서 공급되어지는 이런 장치라면요. 얼마든지 뭐, 어? 지구 종말이 올 때까지 움직이려고 해도 움직여집니다. 그런데 사람하고는 분명한 것은 생각, 사람의 아이디어, 사람의 어떤 그 지능은 연다 하더라도, 사람의 지능을 통해서 생성된다 하더라도요, 사춘기를 지나는 인간이 가지는 그 다양한 경험의 그 변화, 변화될 수 있는 요소, 개인에게 있는, 누구에게나 있는 이 개념은요, 뭐, 그거는 열 수가 없죠. 아무리 그 뭐 참, 뭐, 어, 그 뭐야, 게놈이라고 하는 인간의 그, 그, 저, 그, 그, 유전, 아니, 저, 그, 저, 그, 그, 뭐, 무슨 체, 무슨, 어? 프로젝트, 어, 염색체, 응? 그것을 아무리 조작해도요, 이거는 나타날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몸에서, 염색체는 몸이 형성되기 전에 형성되어지는 거지만, 이거는 살아가면서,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체험되어지는, 개인에게 체험되어지는 그 어떤 변화거든. 마치 우리 인간을 어떤 게놈이라고 하는 프로젝트에서 어, 염색체를 조작해가지고 생명체를 뭔가가 뭐 줄기세포를 하든지 뭘 해서 뭔가 형성되었다 하더라도요, 또 한 번의 변화가 어? 나타나는 이게 그, 음? 뭐냐, 어, 사춘기란 말이야. 사춘기. 그것도 때도 없이 어느 누구에는 어떤지 어느 누구에는 어떤지 환경에 따라서 변화되어지는 오묘한 겁니다. 이거 예서로 되어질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은 전 인생의, 인생 전반에 걸쳐서 사춘기 이후로 나타나는 것과 사춘기 이전하고는요, 인간 자체가 완전히 변화되어지는 엄청난 변화입니다. 엄청난 변화. 이런 장치를 두었다. 인간에게는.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성경에서도 그 기록물에 사춘기에 대한 그 존재가 언제부터 우리 인간에게 있어졌느냐, 창세기 이 장은 적어도 없다는 거지. 창세기 이 장은. 음? 사춘기에 대한 거는 그것이 지금 마지막 절에 음? 아담과 그 아내 하와가 발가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한다. 이런 표현이 거기에 들어있다는 거죠. 나중에 가면은 부끄러워한다는 거죠. 부끄러워. 음? 삼 장에서는 치마를 엮어서 이래 치마를 엮는다. 무엇 때문에? 만물이 그 발 아래 복종하고 인간은 그 앞에 대적하는, 어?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에 하는 그 위치가 인간에게, 창세기 삼 장에 인간에게 드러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게 되는 그 자체가 나오니 그게 부끄러워하게 되는 거예요. 부끄러워. 창세기 삼, 창세기 이 장의 이십오 절에 있는 이 말씀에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사람에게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표현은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피하지 않는다. 음? 어떤 형태로 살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자연스러운 모습. 그게 우리가요, 사실은 꿈꾸고 있는, 모든 사람이 꿈꿔야 되는, 음? 하나의 천국에 대한 현재적인 내성, 현재적인 요소죠. 현재적인 내용이고 현재적인 우리가 표현이라 볼 수 있는 거죠. 음? 발가벗어서나 부끄러워 않는다. 사람에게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표현으로 나타나지만 이것은 하나님 앞에 아주 참 음? 자연스러운 이제 이런 환경이 우리가 이 천국에서만 제한되느냐, 저 천국은 없느냐, 이제 이런 것에서 내가 현재 천국에 대한 인식을 창세기 이 장에서 머물고 있느냐, 창세기 삼 장에 넘어감에도 불구하고, 창세기 사 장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창세기 육 장에 노아 홍수라고 하는 내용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음? 이것이 가능하냐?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사람이 이걸 요구하는 거란 말이에요. 창세기의 내용은 실제로는 흐름은 뭔가 스토리 있고 뭔가 어떤 이야기 같은데 개인 개인에게 현재적으로 음? 어떤 상황이 변하더라도 어떤 형태가 변하더라도 남녀라고 하는 음? 요 분명한 관계를 가지고 서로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도 당당할 수 있는 그 자체가 우리 인간에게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주어져 있다는 거죠. 주어져 있다.
국가가 어, 참 좋은 국가다. 사회가 바른 사회다. 가정이 안정된 가정이다. 부모, 형제, 자녀들과 그 식구들, 가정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이 부끄러워하지 않는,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지. 다 그렇다고는 안 된다는 거야. 다 그렇다. 성경의 전체가 그런 내용이에요. 첫사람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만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장에서 벌써부터 하나님의 지으심에 대한, 음? 하나님이 지었더라도 하나님이 만들었더라도 하나님이 다 이뤘다더라도 생물에 대해서 어? 그 앞에 지나가는 이름을 짓는 거 보면은 자기 마음에 음? 자기가 생각한 대로 짓는 거죠. 음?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듯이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이 내용이 남자가 여자에게 남자, 남자로부터 나서니까 여자라 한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나 이게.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요. 거꾸로 내가 현재까지 살아오면서 개인 개인이 판단하고 말하고 하는 이 모든 요소, 지금 이렇게 말하는 제도요. 이거 뭐 제외됨이 아니죠. 어? 비로소 깨달아간 거죠. 비로소 나이가 들어가지고 사춘기 훨씬 지나서 사춘기 때 어떻게 이렇게 이런 내용을 갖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요. 만약에 우리 한번 생각해보세요. 사춘기 지나서 십 년 만에 이 말을 할 수 있다. 그럼 나머지 세월 동안 어떻게 내가 능력 있는 삶을 살았는지 상상도 안 되는 거죠. 사춘기를 지나고 한참 지나고 나이가 마흔다섯 돼 가지고 목회한다고 어 참 음, 목회가 뭔지도 모르고 사업 그만두고 목사 목회된다고 교회를 또 개척한다고 교회를 어떻게 운영하는 것이 개척해서 바른 건지 정말 참 뻘쭉한 어? 뭐 생, 생떼어 같은 거 생떼어 어떻게 이리 만나고 저리 만나고 어? 이리 하고 저리 하고 치우치고 막 행동이나 말이나 모든 것이 거칠기로 한정없는. 그런데 어느 날 지금 이 표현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이 가능성이지, 가능성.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가능성이지. 사춘기 지나서부터 된다. 어림도 없어요. 만약에 그러니까 사춘기 지나서 십 년만 되더라도 이십 년만 어? 이십 년 만에 이걸 가지고 내가 말을 한다고 하면 이걸 땡길 수가 있으면요, 최대한 땡기려고 하는 거죠. 개인 개인이 그런 거예요. 이 내용을 동영상을 남긴 이유가 그렇다는 거지. 뭐, 어, 내가 뭐 참 남긴 실적을 자랑하고, 아, 내가 현재 어떻게 누리고 있는지, 아, 그거 지금 나타내려는 내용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가능한데, 이 가능성을, 이 가능성, 개인이 여기까지 말한 데까지 나오는 이 과정은요, 누구나 할 수 있는 내용이 있다. 어느 누가요 제외되는 게 아니다. 조건은 코에 숨을 쉬는 인간이라면은 코에 숨 쉬면서 먹는 것을 통해서 먹는 것만 주어져서 먹이만 이렇게 어, 돌아오는 어, 이 내용이 된다면은 음? 그 사람은 가능성이 있다. 음? 부모로부터 출생이 되어지고 코에 숨을 쉬는 과정이니까 기계인간이나 인조인간, 인조인간과 제품인간의 차이가 뭐냐? 어? 인조인간은 적어도 코로 숨을 쉬고 먹는 것은 먹는 것이 인조인간이고, 제품인간은 그 먹는 것이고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생각하고 하는 것 자체가 전체가 기계적인, 음? 요소로 어떤 제어가 된다든지 통제가 되어지는 이 내용이 제품인간이에요. 사람이지만은 그것도 물론 먹는 건 먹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부모로부터 태어났다는 말은 하지 못하는 내용이, 부모로부터 태어난 몸이지만은 거기에 어? 어떤 그 인위적인 가공적인 인간에 의해서 뭔가 조작되어지는 통제가 되어지는 생각하는 것 자체가 다루고 있는 요소가 분명히 있다. 그건요 간단해요 사실은. 요즘도 그, 그러잖아요. 뭐 몸에 칩을 넣는다. 안 그러면 몸의 어떤 장기 자체가 부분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완전히 사람의 생각을 갖고 하는 것 같은데 기계적인 여러 가지 반응에 의해서 움직이는 요소. 그 인간에게 이제 앞으로 드러난다면 그게 기계인간이고 제품인간이 되어진다는 거죠. 네오필림은 이제 완전하게 그는 인간이 아닌, 음? 완전히 기계에 의해서 나타나는 형, 형성되어지는 그런 것을 우리가 말한다. 이렇게 구분은 해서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서로 섞여가지고 도대체 인간은 어떤 것이 인간이냐 하고 말을 못하는 거죠. 막 구분이 안 되고 섞여 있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인간이라면은, 인간이라면은 스스로가, 어? 생명체라는 것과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병에 대해서, 그리고 죄에 대해서 인간이 모든 생명체의 대표라 하는 요 위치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다섯 가지. 이 내용에 대해서 누구든지 말할 수 있는 그 자체가요, 인간이라. 내가 인간이다. 이런 것을 어릴 때부터 자꾸 들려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부모가 되어지고 계속 이어질 수 있는 어떤 가정이 되어지는 그런 사람들을 찾기가 얼마나 어렵겠느냐. 그 어렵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노아 홍수를 염두에 둬야 돼요. 노아가 홍수가 나기 전에 어떻게 노아를 의로운 자라 했느냐. 요 구조가 있어요. 내가 노아다. 어? 이 내용이 사람 사람마다 다 인지가 되어지고 내 한, 한 걸음 한 걸음이 바로 백이십 년 인간의, 음? 인간의 수명이 백이십 년 되리라 하는 그 내용하고요, 결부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음? 일단은 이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지금 현재 봐야 될 것은 나라고 하는 존재가, 나라고 하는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있는 교회의 흐름에, 음? 정사와, 정사와, 어? 이런 쪽으로 내가 막 지향하고 그쪽에 치중하는, 내 치중하는 발걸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걸림돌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된다. 예수 그리스도가 지나가는데 내가 걸림돌이 된다. 이런 내용도 된다는 거예요. 근세와 내가 추구하는 것, 근, 주관하는 자와 능력과 능력, 자기 능력 나타내는 그것을 통해서 어쨌든 간에 내 한 사람이 존재하는 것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항하는 자리에 내가 있을 수가 있다. 개인 개인의 위치가, 음? 정부라 해도 가정이라 그래도 어? 국가사회라 그래도 어느 사회나 어느 위치에는요, 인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존재함으로요, 반드시 거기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표대로 할 때 거치는 자가 있다. 거치는 자가. 즉 말하면 이 천국이 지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천국을 전혀 고려하지 아니하고, 음? 이 천국이 얼마나 참, 음? 바라고 바란다 하면서도 실제로는 이 천국을 발로 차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단 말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많다. 그게 창세기 육 장에 있는 노아의 입장이에요. 음? 네오피림까지 등장하니까 정말 저들의 세상이 어? 참 온전한 것 같고 나는 잘못된 것 같아 하는 그 위치에 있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몸이다 라고 하는 고백하는 사람들이 노아의 위치에 갈 수가 있다. 사람 많은 것 같고 행세하면서 그것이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그리스도하고 전혀 반대의 어떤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온전한 것 같은 사회, 그래야 운영이 되는 것 같은 사회. 오늘날 북한이나 북한이나 중국이나 일본, 우리 대한민국을 싸고 있는 이 분명한 어떤 이 사방, 삼방이죠, 삼방. 세 틈에 유일하게 동쪽에, 음, 동쪽에는 저 멀리 태평양의 미국이라고 하는 그거 하나가 딱 이웃이 되어지는 그, 그곳에는 또 화산이 지금 뭐 폭발하면서, 하와이는 지금 화산 폭발하면서 지금 온 전신에 지금 말이죠. 대한민국 주변에 지금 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그러나 노아가 결국에는 생존하는 거죠. 결국에 노아가. 이것이 바로 내 개인에게 지금 현재 비춰지고 현재적으로 바라봐지는 그런 어떤 환경이 되어야 어찌 보면 올바른 삶이다라고 할 수 있죠. 어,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